인류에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좋은 엑기스를 내가 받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를 낮춰야죠. 예, 나를 낮춰야죠. 그래야 세상의 모든 좋은 정보들, 지혜들이 나한테 흘러들어오죠. 그 연습을 시켜주는 것이 바로 독서이고, 그렇게 됐을 때 나는 비로소 나를 찾고 내 인생을 바른 길로 찾아가지 않는가, 성공으로 가는 길이 아닌가. 그래서 나를 찾아가는 독서법, 바로 에스엔에스 독서법, 쌓이는 독서법, 예, 이 부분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를 낮춰야 내가 바뀐다.
어, 이영훈 교수님이 준비하신 나를 찾아가는 독서법 십오 분간 청해 드릴게요. 자, 교수님, 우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영권입니다. 예, 아유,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 영광입니다. 네. 오늘 그 제가 하게 된 강의 내용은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지금 독서입니다. 예, 독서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 인생에서 독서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 여러분에게 조금 뭔가 남겨주고 싶어서 이 강의를 준비했어요. 일단 다시 말해서 잘 사는 독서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제가 컨텐츠가 잘 사는 법입니다. 그래서 잘 사는 법, 왜 독서가 어느 정도로 중요한가를 제일 화를 통해서 여러분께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십이 년간 일본계의 화학회사에서 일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한 삼 년 전쯤에 은퇴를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사오정. 예. 그 다음에 지금 한 이 년에서 삼 년이 지났죠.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저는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강사직이 아직 저한테는, 어, 이 한 푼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 무료직입니다. 예, 제 꿈이기 때문에 저는 강사를 평생 할 거지만 그냥 지금 상태로는 무료로 하고 있어요. 예. 하지만 저의 꿈입니다. 예. 어떻게 그 꿈을 찾게 됐느냐. 다들 이제 인생을 한 번쯤은 은퇴라는 걸 경험을 하시게 되죠. 혹은 터닝 포인트가 있으실 거예요. 어떤 터닝 포인트냐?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은퇴를 하시는 거고, 예. 직장, 아니, 저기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떤 사업에 좀 계기가 있어서 사업을 접거나 또 바꾸시거나 이런 계기가 있으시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오정을 당해서 이제 이렇게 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됐는데, 이렇게 전 표현을 해요. 누구나 다니던 길, 보시면 이 길에 지금 발자국이 나 있죠? 찻길이 나 있습니다. 차 발자국, 예, 바퀴 자국이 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을 쭉 가다가 제가 그 버스에서 내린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저는 어떻게 돼요? 이젠 더 이상 가, 가, 남들이 가던 길로 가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땅에 뚝 떨어져 있습니다. 외딴 곳에. 그런데 저의 모습을 보세요. 오십 세 다 돼서 그만뒀지만 제 모습은 아직 어린애 모습이죠. 그리고 제 손에는 큰 가방이 쥐어 있습니다. 왜? 저는 가장이기 때문에 제 가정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그 부담이 있죠. 예. 그런데 제 마음은요, 아직 토끼 인형 들고 있는 동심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마음도 이렇지 않을까 싶어요. 겉으로 나이는 먹고 책임감은 쌓였지만 제 마음은 아직, 예, 동심인 그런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제 실제로 제가 돌아보니까 저는 그 당시에 완전히 어린, 아직도 어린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성장을 위해서 제가 결단을 합니다. 바로 실행을 하게 되죠. 어떤 실행을 하냐면요. 하루에 십오 분 독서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저는 책을 일 년에 한 권도 못 읽는 사람이었어요. 소위 말해 난독증 환자였습니다. 저는 대학 입시도 그 활, 활자가 많은 거는 문제를 못 풀었어요. 그래서 국어나 영어는 뒷부분, 독서 부분 아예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문법과 수학, 과학, 글자 작은 거 위주로 공부를 해서 대학을 갔어요. 참 신기하죠, 그것도. 예. 그 정도로 난독증이었는데 제가 하루에 십오 분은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한 권을 못 읽고 한 시간을 못 읽더라도. 예. 그래서 하루에 십오 분 독서를 그 회사를 그만두기 직전부터 습관을 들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공자의 오디오를 하나씩 듣기 시작했어요. 그 오디오 안에는 여러 강사들, 유명한 강사들, 거기에 김호석 박사님 강, 강의도 있었고요. 하루에 하나씩 강, 그걸 듣는 연습을 매일같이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작은 것들이 쌓여서 축적의 힘을 발휘하더라고요. 그 내용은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독서와 매일 성공자의 오디오를 청취하게 되면 뭐를 배우게 될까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이걸 한 이 년 정도 하고 나니까 제가 어느 순간 내 무릎을 탁 치면서 제가 느낀 게 있었어요. 바로 그게 뭐냐면 경청입니다. 경청. 아, 내가 드디어 이제 사람 말을 들을 줄 알게 되는구나. 내가 사람 말을 들을 줄 알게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독서를 저는 경청의 다른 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오늘 아침에 읽고 계신 독서는 경청의 연습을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경청은 어떻게 해야 되, 되죠? 나를 비워야 되죠. 나를 낮춰야 되죠. 그래야 상대방의 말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예. 내가 잘났는데 상대방 말이 들어오나요? 안 들어오죠. 예. 보통 그런 경험 하셨을 겁니다. 대화를 하시면 삼, 세 마디도 못 듣고 내가 말하고 있어. 예, 말 딱 끊어버리고 내가 말하고 있어. 예, 이게 대부분의, 특히나 이제 우리, 우리 나이 때 되면 잘못하면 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죠. 예, 말을 안 들어. 예, 내 말만 하려고 들어. 예. 바다에 이 세상 모든 물이 모이잖아요. 예, 심지어 쓰레기 하천부터 시작해서 뭐 냇물, 모든 물이 다 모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버리는 페트병도 다 바다로 흘러갑니다. 근데 바다에 왜 모든 물이 모일까요? 왜 모일까요? 바다에.
예, 크니까, 예, 뭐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요, 바다가 낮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 다른 모든 것보다 낮은 자리에 처-, 위치하는 거예요. 그거를 실천하는 게 바로 경청이라는 거죠. 그 경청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바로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하신 독서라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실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마디도 못 듣고 여러분이 말하고 계시지 않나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뭐 누가 얘기하면 어 잠깐만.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막 얘기하다가 어 그래 그래. 근데 또 어 얘기해봐. 그리고 두 말 듣고 또 내, 내 말하. 예. 이게 바로 내가 자존감이 바닥을 칠 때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내가 잘, 내가 자존감이 부족하니까 내가 잘난 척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말을 내가 내 말을 하죠. 근데 그거를 독서와 예, 경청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즉, 좀 속된 표현으로 닥치고 듣자. 예, 그 연습이 독서다. 저의 예를 들어볼게요. 말은 쉽죠. 독서하라는 거. 근데 독서를 할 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인 요 독서 모임의 이름이 뭐죠? 에스엔에스 책 읽기잖아요. 에스엔에스 책 읽기. 제가 바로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독서 습관을 들인 사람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블로그도 할 줄 몰랐고요. 오로지 하는 게 인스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인스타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제 인스타에 둘 중에 하나는 책입니다. 예, 지금은 거의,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가 책인데 책을 하나씩 이렇게 올렸어요. 책을 올리고 한 줄의 글을 올렸습니다. 예를 들면 제 인생 책 중에 하나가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인데요. 이렇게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하나 읽으면, 한 권을 다 읽으면 십오 분씩 읽다 보면 언젠가 한 권씩 읽겠죠? 예. 그 책을 이렇게 사진을 올리고 그 옆에다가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점을 짧게 몇 줄만 적어서 올립니다. 제가 이 책에서 제가 느꼈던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뭐였냐면 화, 화, 분노도 그냥 선택할 수 있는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화를 이제 내지 않고 화, 화의 감정이 생겨도 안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즉, 책 한 권을 읽고 여기에 인스타에 올리는 순간 저는 제 습관 하나를 바꿨습니다. 책이랑. 즉, 책을 읽는 거로 끝내는 게 아니라 내 거로 만들어서 내 거로. 그래서 하나의 습관을 책 한 권과 바꾸는 그런 행동을 바로 인스타를 통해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밌는 일이 발생이 되는, 되는데요. 어, 또 이영권 박사님, 저랑 이름 똑같은 분 계세요. 네, 이영권 박사님. 이분의 책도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이천이십 년 이십사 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스물네 번째로 읽은 책이란 뜻이에요. 예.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인, 저기 해시태그로 막 걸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작가님의 이름도 적어드리고, 여기에 있는 이영권은 제 이름 이영권이 아니라 작가님 이영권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출판사 이름도 적어드리고요. 예. 그럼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요.
내 책 하나, 책 하나 새로 나왔는데 읽고 좀 서평 좀 올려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 호기로운 퇴사 생활이라는 민호기 작가님이 쓰신 책을 읽고 이렇게 평을 올렸어요. 조금 길게 썼죠. 공짜로 받았으니까. 그랬더니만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요. 내가 맨 마지막에 뭐라고 적냐면요. 기회가 된다면 작가와 술 한잔 기울이며 내 영혼을 살리고 싶다. 이렇게 적었어요. 어떤 일이 발생이 됐을까요? 밑에 민호기 님이 한잔 하시죠? 답이 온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책에다 사인받고 술 한잔 했죠. 예. 이런 일도 생깁니다. 예. 꾸준히 여러분들이 어떤 에스엔에스에다가 내 책에 읽은 걸 쌓아가시면, 예, 이런 일이 생겨요. 이런 좋은 인연이 생기고요. 더 큰 거는 뭐냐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최신 내용인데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지금 칠십팔 번째 책을, 예, 지금 팔십 번 넘었는데 아직 제가 쓰지를 못했어요. 지금. 예, 쓰는 게 좀 늦어가지고. 예, 제가 올해의 목표는 백 권의 책을 읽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런, 이런 일이 발생이 됐을 때 이 글들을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제 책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 책의 맨 마지막 부분에 독서 메모 리스트라고 해갖고 책 한 줄, 거기에 제가 느낀 가장 가슴에 남는 문구 하나. 그래서 이 문구를 제가 이 새기면서 나, 나의 습관과 바꾼다, 이 책과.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랬더니 이 책이 총 한 백 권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책을, 제 책을 사서 읽으시는 분들은 특히 오디오북으로 읽으시고 이걸 만약에 운전하면 틀어놓으시면 운전하는 길에 백 권의 엑기스가 다 귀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저기 실제로 김홍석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십니다. 제 이, 제 앞쪽 내용 안 읽으시고 뒤쪽 내용 잘 읽으시더라고요. 부록만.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책을 읽으시는 걸 쌓아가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에스엔에스에. 그러면 여러분도 책을 어쩌면 저같이 내실 수도 있습니다. 예. 바로 제 책입니다. 제 책이에요. 제 책의 이름이 자잘하게 살지 말고 잘 사는 법이라는 책이고요. 실제로 이 표지에 있는 것처럼 제가 인생을, 아니, 인생 이막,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서 이렇게 강가에 죽치고 앉아가지고 멍 때리다가, 예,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이 독서를 비롯해서 제 인생을 바꾼 그 내용, 어떻게 하면은 잘 살 수 있는가, 어떻게 나를 찾아갈 수가 있는가, 내 꿈을 찾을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 첫 번째 스타트가 독서였다는 내용이 이 책에 나와 있고, 어떻게 제가 바뀌어갔다는 내용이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드라마틱한 거는요, 제가 난독증이라고 그랬잖아요. 책을 못 읽는다고요. 활자가 있으면 제가 머리가 혼란이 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일같이 십오 분씩을 이 년 동안 했더니만 이제는 제가 작가가 되어 있습니다.
책을 못 읽는 사람이 책을 쓰는 사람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이런 드라마틱한 일이 있나요? 이런 투자가 있나요? 이 년 투자했더니 책을 못 읽는 책을 쓰는 사람이 되어 있다. 여러분도 지금 아침에 이렇게 미라클 모닝처럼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지금 여섯 시에 책을 읽고 계시는 이게 쌓여서 여러분도 인생을 바꾸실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장담을 합니다. 정리할게요. 여러분, 무슨 사진이죠? 바다죠, 바다. 예, 바다의 사진입니다. 이 인, 전, 이 인류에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좋은 엑기스를 내가 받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를 낮춰야죠. 예, 나를 낮춰야죠. 그래야 세상의 모든 좋은 정보들, 지혜들이 나한테 흘러 들어오죠. 그 연습을 시켜주는 것이 바로 독서이고, 그렇게 됐을 때 나는 비로소 나를 찾고 내 인생을 바른 길로 찾아가지 않는가, 성공으로 가는 길이 아닌가. 그래서 나를 찾아가는 독서법, 바로 에스엔에스 독서법, 쌓이는 독서법, 예, 이 부분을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를 낮춰야 내가 바뀐다. 네, 감사합니다.